아, 춘향가 중에서 이도령이 광한루에 온 춘향이를 보고 홀딱 반합니다. 그래가지고 방자 보고 빨리 춘향이를 데려오라고 야단 법석이 납니다. 그래가지고 그 방자가 춘향이를 데리러 광한루로 건너가는 대목이에요. 자진모리 장단이어서 아주 신나고 경쾌한 그런 대목이에요. 한번 불러볼게요. 방자 분부 듣고 춘향 부르러 건너간다. 그러지고 맵소 있고 대도고 원저 방자 세수 없고 발랑거리고 멍스런 저 방자 서항고 요지연의 편지전튼 정주처럼 말 잘하고 눈치 있고 영리한 저 방자 배털벙치 궁초 가끔 맵수 있게 달았어. 선천통우주 접자고리 삼승구육 날씬해 수제비로 굽돌 메고 정장호 납자락을 뒤로 자처 잡아매고 한 발 여기 놓고 또 한 발 저기 놓고 충충충충거리고 건너간다. 장송가지 뚝 꺾어 죽장 삼아서 차르르 끌어 이리 저리 건너갈지. 조약돌 덮어집어 버들에 앉은 꾀꼬리 닥쳐 호여 날려보고 우수의 장난하다가 춘향 주천 어느 앞에 바드드드 들어서 춘향을 부르되 고눈이 뜨게 하나였다. 춘향아.